자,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이번에 자동완성이 일 점 팔 점 일 점 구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뭐가 달라졌는지 하고 마지막에 큐 앤 에이를 한번 진행한다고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답변도 이 영상 올라오고 나서 그 뒤에 바로 나올 거예요. 자, 한번 봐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는 공식 아이콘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미지를 다 제작을 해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공식 아이콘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로딩창이 추가가 되었어요. 자, 어떻게 추가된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자동완성 로고가 있죠? 이걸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하얀색 배경에 자동완성 로고 딱 있어서 어, 아주 깔끔하게 디자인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앱들은 강제로 한 것도 있는데 자동완성 같은 경우 실제로 소요되는 시간만 소요되도록 만들어 놨어요. 자동완성 사용 안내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택 시작 화면을 변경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자, 설정에 들어가시면 어, 이런 식으로 시작 화면이라 나오면서 앱을 실행하면 시작할 화면을 지정을 할 수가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기존에 이제 자동완성을 껐다가 다시 키면 메인 화면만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뭐 나는 특수문자 이모티콘 앱으로 쓸 거다 하면 특수문자를 클릭해 주시고 나와주면 돼요. 그리고 다시 들어가면 특수문자로 시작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커스텀을 할 수가 있게 변했습니다. 공지바가 좀, 어, 여기저기 덕지덕지 붙어 있었는데 아예 다 없어졌어요. 여기도 없어져서 깔끔해졌죠, 한층. 공지바는 어디로 갔냐? <laughs> 네, 설정창으로 이동을 했어요. 아까 보셨겠지만. 그래서 메뉴에서 이렇게 클릭해서 이동할 수가 있 겠죠. 그 다음은 분류탭이 변경이 되었어요. 기존의 분류탭이 왼쪽 상단에 있었는데 그게 조금 보기도 안 좋고 버튼이 <laughs> 좀 기괴하게 생겼죠. 네, 그래서 왼쪽 하단으로 내렸고 버튼을 좀 깔끔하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입력창도 좀 바뀌었어요. 아, 위로 올라왔다 내려왔다 했는데 그게 가변적으로 어, 늘릴 수 있도록 만드느라 그렇게 변한 건데 늘릴 수 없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건 좀 미미한 업데이트인데 디자인이 좀 바뀌었어요. 수정하기, 추가하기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어요. 분류가 달라졌죠. 네, 이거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설정 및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여기 보시면 스위치가 조금 더 스몰해지고, 어, 선이 조금 더 <laughs> 깔끔해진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자동완성 접근성을 안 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어, <laughs> 딱 두 개밖에 안 나오죠. 자동완성 접근성을 주면 이런 식으로, 어, 여러 옵션들이 나오도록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부가 기능 또한 이제 첫 화면을 이렇게 해서 지정을 해주면 이렇게 아예 한 칸에 다 넣을 수 있게 바뀌었어요. 어, 잠금 화면도 당연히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뀌었고요. 자, 그 다음에 앱으로 바로 가기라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어요. 이거 같은 경우 얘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데 얘를 켜주신 상태에서 뭐 나는 특수문자 화면으로 이동할 거다 하면 상단 고정바로 나옵니다. 만약 앱을 끄고 얘를 클릭하면 바로 이동이 되고요. 얘 같은 경우 바로 지울 수도 있고요. 만약에 이거 지워진 게 원치 않다 하면 고정하기를 눌러주시고 특수문자 다시 클릭해주면 이거 안 지워져요. 만약 없애고 싶다 그러면 얘를 꺼주시면 됩니다. 심플하죠? 이거 메시지 같은 경우 안녕 이런 식으로 <laughs> 메시지를 넣을 수가 있어요. 쓸데가 없긴 한데 아무튼 그 다음으로는 특수문자 이모티콘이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만 이천삼백 개에서 만 이천오백 개 정도로 아마 늘어났을 텐데 큰 문자 위주로 좀 넣었어요. 네, 어, Happy birthday 뭐 이런 게 있고요. 많이 추가가 되었죠. 대박 대박 막 이러고, 그리고 카오모지도 몇 가지 뭐 이런 것도 추가하고 이런 것도 추가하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자동완성 업데이트고요. 자동완성이 많이 디자인이 많이 바뀌고 새롭게 많이 많이 달라졌죠. 최근 이거 <laughs> 업데이트나 하느라 많이 힘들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내부적으로 뭐 텍스트 대치 기능이라든가 애드몹이라는 광고 넣는 그런 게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조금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자동완성 같은 경우 특수문자 이모티콘 쪽으로는 아마 타 앱 대비 광고 수는 적을 거예요. 타 앱은 막 하단에 배너 광고도 있고 뭐 앱 넘기다 보면 <laughs> 그거 스크린 광고 있잖아요. 휴대폰 한 칸을 아예 다 차지하는 그런 광고도 넣고 하는데 자동완성은 하단 배너 광고는 있어도 스크린 전체를 차지하는 뭐 그런 광고는 없습니다. 그리고 기타 오류도 몇 개 해결을 했고요. 만약 괜찮게 보셨다면 어플 설치 부탁드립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가 가능하고요. 아이폰은 안타깝게도 설치가 안됩니다. 제가 애플 기기가 없기 때문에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